안녕하세요. 써니 미니다육 하우스입니다. 어, 제 하우스 측면으로 살짝 들어오는 햇빛을 받고 있는 어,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어제 제가 바깥에서 저면관수를 해놨던 아이들입니다. 어, 줄리아나랑 얘 이제 원종 청키, 그리고 이쪽 측면에 앙볼리랑 또 배반의 장미, 이 아이들 어제 바깥에다가 내놓고 저면관수를 했었는데 어, 새벽 온도가 영하 이 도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유, 겁나는 거예요. 이 초보의 실력으로는 <laughs> 아직까지는 바깥에서 노숙하는 건 위험합니다. 그래서 일단 아이들 다 들여놓고, 음, 이 아이 복랑이, 방울복랑이는 어, 저면관수가 덜 된 것 같아서 이렇게 어, 계속 담가 놓고 이렇게 제가 어제 퇴근을 했거든요. 근데 아침에 와서 제가 식겁한 거 있죠. 여기 보면 어, 측면에 어, 창문 아닌 창문이 있어요. 비닐을 제가 어, 한 가로 세로 오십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이렇게 잘라내고 이 아이를 이렇게 바깥에서 돌돌돌돌 말아서 올리면 창문이 되는 거거든요. 어제 낮에 이렇게 올려놓고 밤에 퇴근할 때 얘를 열어놓고 갔답니다. 와, 아침에 일과는 이제 들어와서 제가 요 창문 열어놓고 뭐, 뭐 선풍기 틀어놓고 뭐 이런, 이런 열, 이 일과를 시작을 하는데 아침에 와서 딱 보니까 얘가 열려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아이들 상태부터 확인을 했는데 그래도 이게 영하 이 도의 날씨라고 해도 음, 새벽 잠깐의 온도이기도 하고 또 아무래도 삼월에 영하 이 도라 그런지 어, 다행히 애들이 어, <laughs> 냉해를 입진 않았네요. 아, 여기서 진짜 바람이 바로 들어오는 직바람이거든요. 직바람에 음, 줄리아나는 오히려 멀쩡하고 잎장이 얇은 아이여서 걱정을 했는데 얘가 그래도 오래된 아이라서 그런지 멀쩡하고요. 얘가 약간 이제 바깥쪽에 잎장들이 힘이 없, 없어졌어요. 아무래도 음, 이 냉해를 입은 것보다 추워서 오돌오돌 떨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어, 어, 저면관수 했다가 들여놓은 아이들은 어, 멀쩡하고요. 어, 안에 있던 아이들은 오히려 더 멀쩡하고, 어, 이제 새벽, 새벽 온도 영하 이 도여도 아직까지는, 음, 네. <laughs> 이제는 아직까지는이 아니죠. 이제는 어, 괜찮은 온도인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아이들도 어, 멀쩡합니다. 어, 네, 측면에 있는 아이들도 멀쩡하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오히려 바람을 받지 않는 상황이니까 더 멀쩡하겠죠? 괜찮은 것 같고, 최근에 심어놓은 아이들 어, 괜찮은 것 같고요. <laughs> 아, 다육이들을 음, 관리 소홀로 항상 보내는 것 같거든요. 음, 이렇게 깜빡깜빡하는 이, 이런 것 때문에 보내는 것 같아서 미안하네. <laughs> 어, 예, 마블금 입장이 단단해졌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또 물 줄 때가 되긴 됐는데 얘는 또 단단합니다. 지금 어, 살짝 지난번에 물관수 한 게, 어, 약물관수 한 거잖아요. 약물관수 한 지 이 주 정도 됐는데, 어, 아이들 뭐 다 상태 좋은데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이 아이는 제가 다시, 다시 식재해 줬어요. 와, 바깥에 입장 진짜 얘 뿌리 활짝 못하고 힘들어하는 아이거든요. 안쪽에는 괜찮은데 바깥에 입장들이 너무 힘이 없습니다. 요런 아이들 저면관수 한번 더 해주려고 하고, 어, 오늘도 이제 저면관수 할 아이들, 어, 골라가지고 저면관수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파스텔인데 이 아이도 안쪽은 괜찮은데 바깥 입장이 이렇게 힘이 없어요. 그래서 얘도 오늘도 저면관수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얘 엘샤도 아 정말 목대는 튼튼하고 괜찮은데 입장이 힘이 너무 없어서 얘도 음, 저면관수 대상 분갈이 해야 될 수도 있는 대상이 될 것 같고, 아, 지난번에 데리고 온 요 아이, 아 보라, 아, 수연이죠. 수연금. 아 진짜 예뻐요. 색감 이쁘죠. <laughs> 다른 아이들 다 멀쩡하고요. 어, 제가 이 아이도 어, 뒤쪽으로 돌려놨어요. 핑크 마녀 엉덩이 바깥, 어, 햇빛 좀 보라고, 성장등 좀 보라고 엉덩이 쪽을 돌려놨고, 이 아이들 에오니엄 제가 최근에 데리고 온 아이들 있죠. 이 아이들 로스, 로스코프 금, 연희금 뭐 이렇게 여-, 여러 개 있는데, 얘네들도 지금 <laughs> 화분 보시면 화분 무늬가 바뀌었죠. 뒤쪽으로 돌려져 있어요. 보니까 이제 성장등이 이쪽, 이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저쪽 뒤쪽은 또 물이 안 들고 앞쪽만 물이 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바퀴 삥 돌려놨는데, 삥 돌려놓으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새빨갛게, 어, 물이 들어있는 거예요. 와, 진짜 성장등, 아, 진짜 굿입니다. 이, 어, 보세요. 제가 이렇게 돌려놓으니까 이 뒤쪽에 또 이렇게, 아, 빛이, 물이 빠져있네요. 얘들아, 니네들 다시 원위치 시켜줄게. 와, 뒤쪽에 또 물이 빠져있어요. 참네.
어머머, 진짜 그러네. 어, 뒤쪽에가 빨갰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이 또 빠져 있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돌려야 되겠다. 측면으로 돌려놓고, 얘는 아직 괜찮은데, 어, 네. 얘 얼굴이 저쪽을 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좀 오라고, 어, 그 상태로 그냥 놔둘게요. 아, 이거 보세요. 어, 샤를로즈 제가 데려온 지 이 년 정도 됐는데 얘가 진짜 입장이 얇고 안에, 아래로 축 처져 있던 아이인데요. 요렇게 입장에 통통하니 살이 쪘어요. <laughs> 제가 원래 살찌는, 어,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렇게 다육이들은 살이 쪄야 예쁘네요. <laughs> 어, 루돌프, 루돌프 얘가 수영이 참 희한하죠. 바람개비처럼 한쪽 방향을 향해서 이렇게 빙 돌아서 시계 방향으로 빙 돌려져 있네요. 어, 다 젖었어요. 많이 다 젖었네요. 아, 얘 휴밀리스. 어, 예전에 저기 효니님 다육이 거기서 휴밀리스 엄청 다져진 아이 봤는데요. 그 아이 보고서 제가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 근데 얘가 한번 힘들었어요. 깍지 때문에. 그래서 깍지 다 제거하고 뿌리 제거하고 이러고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뿌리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어, 진짜 힘들어하는 아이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잘 살아있고요. 올 여름 잘 견디면, 어, 괜찮아질 것 같긴 해요. 어, 효니님 그 다육이 거기서 정말 예쁘게 물든 아이 봤거든요. 일본 문가데니스의 어, 러우 이쪽으로 잠깐 옮겨왔어요. 어, 위치를 좀 바꿔서, 예, 이쪽에 애들이 이제 바람을 많이 못 쐬니까, 어, 하나씩 하나씩, 어, 옮겨가면서 위치를 좀 바꿔주면서 키워야 될 것 같아서. 어, 요 아이 <laughs> 얘도 지금 엉덩이 돌려놓은 거예요. 얘가 음, 어, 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핑크플로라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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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맞네요. 핑크플로라 진짜 얼굴 안 예쁘죠? 보세요. 아, 얘를 빼야 돼요. 예. 얘가 지금 화분들이, 고양이들이 한 번씩 출렁출렁 하면 얘네가 쓰러져 가지고 제가 이렇게 못 쓰러지게 여기다가 깔망을 이렇게 박아놨답니다. 보세요. 여기가 핑크플로라 앞쪽 얼굴이고요. 여기가 뒤쪽 얼굴이에요. 얘네들이 이렇게 다져지지 않고 얼굴만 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엉덩이를 뒤로 빼놨답니다. 이쪽에 앞, 앞쪽. 어, 생각보다 이 화분이 조금 무거워가지고 다시 돌려놓고, 그나마 여기 성장등으로 이렇게 살짝씩 불빛 좀 보라고 이렇게 돌려놨고요.
얘도 와, 둥근잎도 지금 아, 성장등 밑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작은 사이즈 소품이잖아요. 꼭 묵은 아이처럼 이렇게 <laughs> 물이 살짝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 아이, 이 아이가 제, 어, 제가 이 뒤쪽으로 돌려놨잖아요. 돌려놨잖아요. 이제 앞쪽에 있는 얼굴들이 크고 요 뒤, 뒷모습이 요 두 아이가 좀 작고 얼굴이 작아지고 막 이래서 좀 돌려놨는데 약간 커졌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키가 올라왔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아, 분발하고 있네요. <laughs> 아, 얘도 지금 앞뒤를 돌려놓은 거거든요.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요. 이 아이가 핑크, 핑크베라금, 핑크베라금인데 여기가 앞쪽 얼굴이고 여기가 뒤쪽 얼굴이에요. 그래서 엉덩이를 지금 이렇게 돌려놓은 건데 얘네들도 지금 해를 못 보니까 이렇게 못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등 또 좀 많이 보라고 이렇게 바깥으로 돌려놨고요. 얘는 음, 조금 따뜻해지면 어, 물관수 하면서 바깥에다 좀 내놔줘야 될 것 같아요. 햇빛 보고 좀 이뻐지라고. 네, 이렇게 해서 어, 제가 또 바깥에다 매다이 어, 또 햇빛 샤워 시키려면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저기 뭐 멀로나 이런 아이들은 햇빛을 보는 게 좋으니까 예, 너무 어, 빨리 내놓으면 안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하우스 환경에서 키웠던 아이들이라서 그래서 제가 지금 날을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새벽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날, 어, 한 이 주 정도 뒤에부터 저는 어, 조금 조금만 내놓으려고 합니다. 많이는 아니고요. 어, 조금 조금 내놓으려고. 어제 그 뭐라 그러죠? 그, 음, 뭐라 그러더라, 그 자원? 무슨 자원이라 그러는데 이게 왜 오래된 물건들 어, 가져다가 이렇게 저렴하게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자원 거기 딱 들어가가지고 철제 선반 같은 거 하나 이만 원 주고 사왔거든요. <laughs> 제가 직원한테 용접해달라 그래가지고 바깥에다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음, 거기다가 이제 여름에, 여름이 아니죠. 여름에는 들어와야 될 수도 있어요. 차광을 해야 되니까. 봄에 이제 나갈 아이들 음, 선별해가지고 이제 교대로 어, 햇빛 샤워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 아이들 어, 오늘 <laughs> 영하 이 도에 난방 전혀 하지 않은 날씨에 아이들 생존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보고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